베드로야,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셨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으신 것에는 이유가 있었어요.
예수님, 모두가 예수님을 배반해도 저는 죽을 때까지 예수님과 함께할 겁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이렇게 고백했던 베드로였지만 베드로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말았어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실패할 것을 미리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베드로가 예수님처럼 거룩해질 수 있도록 기도하셨어요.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처럼 거룩해지는 것을 성화라고 한답니다. 예수님께서 낙심한 베드로를 찾아오신 것은 베드로의 상처를 치료하시고 다시 세워주시기 위해서였어요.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십니다.
내 양을 돌보거라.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똑같은 질문과 답을 세 번이나 말씀하셨어요. 베드로를 용서하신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에게 용기를 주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죄의 유혹에 넘어갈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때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참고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또 넘어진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도록 책임져 주신답니다. 이것을 바로 견인이라고 해요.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과 함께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에서 왕처럼 지내고 있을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성도의 죽음은 끝이 아니에요. 죽음 이후에 오히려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영광스럽게 변화되지요. 이것을 영화라고 합니다.